다른 분 요술사는 다 세다니까요? 뭘 이런 버리기야. 이성 만들고 팔았다고요? 이렇게 된 거 스테락도 박아버려. 안 돼, <laughs> 스테락은 안 돼요. 이게, 아, 그럴까? 마지가, 일단 마지 킵하고 지원 상자를 돌릴게요. 장결도 애매하고, 전북 나쁜 건 아닌데, 살짝 딜이 부족한 것 같아서 마지를 먹을게요. 마지 먹고, 음. 자, 저거는 템칸이 없을 것 같아서 안 먹었고, 해투. 앞라인 하나는 붙어줘야 되는데, 그렇지. <clears throat> 고민. 모렐 슛이라니. 태블망 있잖아요. 진짜. <laughs> 영꾸 먹고 갈리오 삼성 따라가기. 갈리오 이성 견제도 아니고 갈리오 삼성 따라가긴 뭐예요? <laughs> 강의 좋다고요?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게 닐라 너프 먹고서는 되게 안 좋아하신 걸로 아는데 진짜 많이 나와. <clears throat> 혹시 헤카림은 어디 있나요? 헤카림, 헤카림이 안 뜨네, 그쵸? 헤카림은 한 장도 못 봤어. 그냥 총검도 좋지 않나요? 총검도 좋긴 해요. 아, 총검 할까? <laughs> 이렇게 팔랑귀 같아. 이거 먹고. 아, 한 번만 헤카림? 헤카림? 총검 해주자. 어차피 피도 별로 없어가지고. 좋은 것 같아요. 브라이어가 배고프대요. 근데 저는 이게 있잖아요. 브라이어가 제 템이 들어가 있지 않거나 이성이 아니면은 브라이어한테는 밥을 안 줍니다. 상당히 일리 있는 판단이죠. 초밥? 레벨업인데 구렙 언제 가네. 금방 여기까지만 버티면 가거든요. 근데 아, 왜 이렇게 웃어? 아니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아니, 이제 반등 시간이야. <laughs> 대천사 들어갔으면 아무것도 좋을 듯. 맞아요, 맞아요. 너무 늦게 생각한 것 같아. 이거는 밀리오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냥 관심 없는 척하고 밀리오 먹고 워모그 바로 해주고 돈 이제는 좀 주술만 사는 방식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구랩을 빨리 가. 제발 워모그에다. 그럼요, 그럼요. 워모그. 다이애나는 어땠을까요? 다이애나도 좋은데 기물로선 좋은데 템각이 안 나와서 지금 곡궁은 조금 당장 쓸라면 워모그가 조금 좋았을 것 같긴 해요. 오호 술사. 근데 여긴 사우지어 놓은 건데 이렇게 안 붙은 것 같지? 제발 요새 넣어다오 플리즈. 고민 좀 해볼게요. <laughs> 제발 브라이어를 팔아달라고요? 고민 좀 해볼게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알겠어, 알겠어. 요새 올릴게요, 요새. 요새가 좋은 것 같긴 해. 스태틱이나 이온 충격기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.